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금과 은 투자에 대한 생각을 이야기해 보려고 하고요. 무려 이제 어제 금이 대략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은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장중에 찍으면서 그 전날에 은 폭등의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오히려 금 가격은 어, 그 전날보다 훨씬 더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생각을 해보면 지금 상황에서 금과 은의 가격이 급락을 하거나 큰 조정을 받는 것이 오히려 건강한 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에는 항상 어떤 자산군이 조정을 받을 때마다 어, 비슷한 분위기가 형성이 됩니다. 이제는 뭐 끝났다, 시대가 바뀌었다, 금은 더 이상 안전자산이 아니고 뭐 은도 뭐 이렇게 그럼 그렇지 원자재 주제 이렇게 올랐다가 빠지는 게 당연하다, 이런 말들이 빠르게 퍼져나가고 그 분위기를 형성하지만 가격 하락은 언제나 공포를 동반하고요. 공포가 늘 그럴듯한 논리를 만들어내면서 어, 시장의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그러나 금융시장의 역사에서 반복되어 온 한 가지 사실이 있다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폭락 이후가 아니라 폭락 직전에 고점에서 가장 낙관적이었다는 점인데요. 일단 금과 은, 특히 원자재 시장의 폭락 이유를 살펴보면 뭐 사실 사후적으로 그 이유를 갖다 붙이기도 하지만 뭐 그래도 왜 하락했는지 그 맞는 이유를 좀 알아야 되는데 좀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얼-, 일단은 어떤 자산이든 간에 사상 최고가 이후에 차익 실현 매물이 무조건 나옵니다. 그렇게 금과 은은 이천이십오 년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죠. 뭐 금이 한 칠십 퍼센트 올랐으면 은이 한 백육십 퍼센트, 거의 두 배 정도가 상승을 한 건데, 특히 어, 은이 연중 두 배 이상 오르니까 사상 최고치를 찍은 직후라서 많은 투자자가 고점에서 수익 실현에 어, 나서면서 매도 물량이 대거 나온 것이죠. 그리고 뭐 이런 차익 실현 매도가 가격을 빠르게 끌어내리는 주요 요인이기도 하고, 또 현물이나 선물 시장에서 가장 직접적으로 충격으로 작용한 요인 중에 하나는 씨엠이 그룹의 이제 마진 증거금, 이제 상향 조정이 있었는데, 이게 투자자들이 포지션 유지에 필요한 현금을 더 많이 예치를 해야 한다는 뜻이고, 이거를 맞출 수 없는 투자자들은 포지션을 강제로 청산해야 합니다. 그렇게 증거금 인상은 강제 청산과 청산된 실물 자산의 가격 급락으로 이루어지는 메커니즘이 시장 변동성을 확대할 수 있고요. 특히 레버리지가 많은, 그 매매가 많은 은에 대해 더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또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되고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약화되는 걸 보면 한동안 금과 은 가격은 긴축 완화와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자-, 안전자산 선호 흐름 속에 상승을 해왔지만 십이월 말 들어서 일부 뭐 평화협상 기대감이나 리스크가 완화되는 분위기가 생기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이제 보수적 자산인 금과 은으로의 자금 유입이 약해질 수밖에 없고, 이게 가격 하락 압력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또 뭐 항상 연말은 거래량이 평소보다 줄어드는 시기로 뭐 연말 휴가와 시장 휴장 등 이게 유동성이 낮아지고 가격 변동이 과도하게 증폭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시장이 얇으면은 작은 매수 매도 주문도 크게 가격을 흔들 수가 있는 것이고, 이러한 환경이 금과 은의 급락 폭을 키웠다는 분석이 있어요. 어쨌거나 이런 조정 역시 맥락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고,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이 아니라 이 자산들이 어떤 역할을 해왔고 왜 존재해왔고 어떤 구조 속에서 움직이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 관점에서 보면 이번과 같은 급격한 조정은 종말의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매우 전형적이고 건강한 과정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금과 은의 본질인데, 금과 은은 주식처럼 기업의 이익이 성장하면서 가치가 커지는 자산이 아니고 기술 혁신이나 생산성 향상으로 폭발적인 수익을 내는 자산도 아닙니다. 대신에 금과 은은 통화 질서와 신뢰의 문제와 깊게 연결된 자산인데, 뭐 역사적으로 금은 항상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데, 화폐의 신뢰가 흔들릴 때, 그리고 이제 국가 부채가 과도하게 증가할 때, 실질금리가 장기간 낮게 유지되거나 음수일 때나 금융 시스템의 구조적 불안이 누적될 때, 이런 환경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도 않고 하루아침에 절대 사라지지도 않습니다. 따라서 금과 은의 가격 역시 직선적으로 절대 움직이지 않는 것이죠. 긴 상승 국면 뒤에는 반드시 도-, 조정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 조정은 자산의 생존을 위해서 무조건 필요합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폭락에 대한 생각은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이 필요하다는 생각도 들, 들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가격 폭락을 이제 사람들이 더 이상 관심이 없다거나 수요가 증발했다는 신호로 받아들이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인 경우가 많고요. 가격이 급락했다는 것이 대개 이전 상승 국면에서 단기 자금 또 레버리지나 투기적인 수요가 과도하게 붙어 있었다는 뜻이 되겠죠. 이런 자금은 가격이 조금만 흔들려도 빠져나갈 수밖에 없고요. 이 과정에서 가격은 과도하게 내려가면서 고-, 공포를 만듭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 공포가 사라진 자리에는 훨씬 안정적인 자금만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금을 매집하는 주요 주체는 각국의 중앙은행들인데, 그 중앙은행들이 금을 단타로 팔고 살, 사고 팔려고 트레이딩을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금과 은 시장에서도 이 과정은 수없이 반복이 되어 왔고, 조정이 없었다면 장기 상승은 불가능했겠죠. 조정이 상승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상승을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이 정리 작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건강한 자산은 항상 어, 이런 패턴을 보이는데요. 이제 상승을 하고 그런 과열이 나오고 조정이 항상 나오고 매물들을 이제 소화하고 재상승, 어, 이 중에서 조정 단계만 떼고 놓고 보면은 폭락과 붕괴처럼 보이지만 전체 사이클 안에서 보면 오히려 가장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 조정이 없다면 매물은 계속 쌓이게 되고 그 매물은 언젠가 훨씬 더 큰 붕괴로 돌아온다는 거죠. 그리고 항상 가격이 아니라 구조, 즉 펀더멘탈이 변화했는지를 봐야 하는데 진짜로 위험한 국면은 가격이 떨어질 때가 아니라 자산을 둘러싼 구조가 근본적으로 바뀔 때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기술이 완전히 쓸모없어지거나 어떤 산업이 구조적으로 사라질 때가 그렇죠. 그렇다면 금과 은을 둘러싼 구조가 바뀌었을까라는 질문과 생각을 해본다면 사실 여러 질문으로 체크를 해볼 수 있어요. 국가 부채 문제가 해결되었을까 생각해보면 절대 아니고, 화폐 발행 구조가 건전해졌을까 생각해보면 그것도 아니고, 금융 시스템의 복잡성과 불안정성은 줄어들었는가, 또 지정학적 리스크가 아예 사라졌을까 생각해보면 이 질문들에 그렇다고 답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구조가 유지되거나 오히려 강화되고 있다면 가격 조정은 본질이 훼손된 게 아니라 일시적인 흔들림에 불과한 것이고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은을 또 투자하지는 않지만 투자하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은이라는 게 금보다 산업적 수요 비중이 크고요. 시장 규모가 작은데 이 두 가지 요소는 은의 가격을 훨씬 더 크게 흔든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상승할 때는 금보다 더 크게 오르고 하락할 때는 더 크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은의 폭락은 특히 공포를 키우지만 이 특성 때문에 은은 항상 금보다 늦게 주목받고 더 극단적인 구간에서 기회를 제공해왔어요. 역사적으로도 은은 항상 관심이 사라졌을 때가 가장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한다면 내려갈 때마다 지금은 구조적으로 이 펀더멘탈이 바뀌지 않았다면 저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오해를 하나 말하자면 계속 매집해야 한다는 말은 지금 당장 모든 자금을 쏟아붓거나 가격이 더 내려가지 않을 것이라고 단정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장기 매집의 핵심은 가격을 맞추려고 하지 않고 시간을 분산하면서 절대적으로 감정을 배제하고 비중을 관리하는 겁니다. 조정 국면에서 매집이 유효한 이유는 이 시기에는 확신이 아니라 인내가 보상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요. 상승 국면에서는 용기가 필요하지만 조정 국면에서는 규칙과 절제가 필요한 것이죠. 가격이 급락하면 시장에는 항상 이유가 붙습니다. 뭐 금리가 어쩌고 뭐 환율이 어떻고 다른 자산이 대체할 수 있다는 이런 식의 설명이 쏟아지는데 어, 그런데 이런 설명의 대부분은 결과를 설명하기 위한 사후 논리에 가까운 거니까 공포 구간의 본질은 항상 단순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사람들이 더 이상 버티기 싫어지는 순간이라는 거죠. 이 순간에 자산의 가치는 과소평가되기 쉽습니다. 금과 은처럼 본질이 사라지지 않는 자산일수록 이 왜곡은 더 크게 나타나고요. 이런 자산은 수익을 주기보다는 또 역할을 수행하는 자산이라고 생각하면 금과 은은 항상 수익률로만 평가하면 오해가 생깁니다. 이 자산들의 진짜 가치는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낮추고 시스템 리스크에 대한 보험 역할을 하면서 장기적인 구매력 보존 기능을 하는 것이죠. 이 역할이 가격이 조정받는다고 사라지지가 않아요. 오히려 가격이 낮아질수록 같은 역할을 더 낮은 비용으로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뭐 이런 점에서 조정은 기회로 해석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금과 은의 폭락은 늘 비슷한 감정을 동반하는데 실망과 피로 또 무관심이 생기고, 하지만 장기적 관점에서 보면 이 감정들이 가장 짙을 때가 늘 사이클의 중간 지점이었다고 생각해요. 이번 조정 역시 마찬가지고요. 구조가 무너진 것이 아니라 기대가 정리되고 있을 뿐이고, 단기적으로는 더 흔들릴 수도 있지만 시간이 또 걸릴 수 있고, 하지만 금과 은이 존재해온 이유가 여전히 유효하다면 이 구간은 공포의 끝이 아니라 조용한 축적의 시간일 가능성이 큽니다. 시장은 늘 소리를 크게 낼 때보다 조용할 때 더 중요한 선택을 요구하고요. 어, 이런 조정 국면은 바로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어, 금과 은, 또 실물 자산을 계속 매집해야 하는 어, 그런 어, 저가 매수로 대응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았고요. 오늘도 어, 영상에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